이 중에서 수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 그중에 이제 임의수사에, 오늘은 임의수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제 피의자 신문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피의자 신문에 관해서는 우리 법전을 같이 보도록 해요. 200조에 제일 먼저 규정하고 있는데, 200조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수사에 필요한 때는 피의자의 출석을 요구하여 진술을 들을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면 피의자에게 나오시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우리 그 하위 규정에 의하면 검사 사건 사무규칙에 보면은 그 피의자에게 출석 요구서를 발부하고 출석 요구서를 통해서 오게 해서 이제 물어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피의자가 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피의자 신문을 진행하냐 이렇게 하면은 요 절차는 우리 241조부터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241조를 같이 보도록 해요. 241조에 보면 여기 먼저 피의자가 확실히 동일한 사람인지를 확인을 하고, 그러니까 인적사항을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피의자 신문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그 피의자를 신문하게 되면 반드시 그 피의자 신문의 결과를 피의자 신문 조서에 기재하도록 우리 법은 규정하고 있어요. 그것이 244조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의자 진술은 반드시 조서에 기재해야 되고, 따라서 이 조항 때문에 피의자 진술을 다른 형태로 기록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주장이 가능해요. 한편 피의자 신문할 때는 피의자이기 때문에 인권 침해의 소지가 있잖아요. 혼자 있으면 또 그런 염려도 있고, 그래서 피의자를 조사할 때는 반드시 한 사람이 조사하지 않고 조사하는 사람 옆에 누군가 참여하게 해요. 그래서 검사가 신문을 한다 그러면 검사의 그 검찰청의 수사관이나 참여하는 그 검찰 주사나 주사보 이런 사람들이 참여를 해서 같이 조사를 하게 되고, 경찰관이 신문을 한다 그러면 또 경찰관이나 경찰리가 참여를 해서 조사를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같이 참여를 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변호인에 대해서 살피면서 봤듯이 변호인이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변호인을 참여시키게 되고, 또 한편 그 어린 사람이나 또는 장애가 있어서 심신미약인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진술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신뢰관계자를 참여하게 해요. 그것은 뭐냐면 예를 들면 어린아이가 성폭행을 당했는데 경찰 앞에서 조사받는데 말하기가 너무 불안하잖아요. 그럴 때 옆에 엄마가 있으면 아이가 편안한 마음으로, 상대적으로 좀 편안한 마음으로 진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때 아이가 신뢰하는 엄마를 같이 조사받게 하자, 같이 옆에 있게 하자 하는 그러한 취지로 만든 제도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신문을 할 때 진술 거부권 등을 고지하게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은 우리 형사소송법 244조의 3에 규정되어 있어요. 244조의 3은 네 가지를 묻도록 되어 있고, 하나는 누가 한번 읽어봐 주실까? 우리 244조의 3의 1항의 1, 2, 3, 4호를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그동안 상대적으로 말을 적게 하셨던 분이 한번 좀 읽어봐 주실까? 누가 얘기를 많이 안 했지? 자네 얘기 많이 안 했지? 그래 한번 얘기 읽어봐 줘.
1호 일체의 진술을 하지 아니하거나 개개의 질문에 대하여 진술을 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것.
네, 여기 보면은 일체 진술, 아예 아무 말도 안 해도 되고요. 또 말하다가 요 질문 대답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라는 거죠. 또 두 번째.
2호 진술을 하지 아니하더라도 불이익을 받지 아니한다는 것.
네.
3호 진술을 거부할 권리를 포기하고 행한 진술은 법정에서 유죄의 증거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
네.
4호 신문을 받을 때에는 변호인을 참여하게 하는 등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다는 것.
네. 요 네 가지를 반드시 알려주도록 우리 법이 규정하고 있어서 수사기관은 신문하기 전에 이것을 알려주고 있고, 현실적으로 우리 수사실무에서는 그 조서 양식에 요것을 명문으로 박아놨어요. 딱 이렇게 박스로 해가지고 박아놓고 거기에서 그 밑에 위와 같은 사실을 고지받았는가요? 라고 물어보고 받았습니다. 이렇게 쓰게, 자필로 쓰게 이렇게 규정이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진술 거부권 고지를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수사 과정을 기록하는 그러한 장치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 형사소송법 244조의 4에서 규정하고 있고, 이것은 수사가 언제 시작됐고 수사가 언제 끝났고 수사 절차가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적게 되어 있어요. 수사 과정 확인서라는 서면을 작성을 하고 거기에 수사를 받은 피의자가 서명을 하게 되고 그 서류를 조서에다가 첨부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서에 첨부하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수사과정 확인서를 작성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경우를 생각할 수 있어요. 피의자가 처음에 왔는데 범죄를 저질렀느냐고 물어볼 때 안 저질렀는데요? 라고 부인을 할 수 있죠. 부인을 하면은 계속해서 저질렀지, 저질렀지라고 추궁을 하고, 예컨대 10시간 동안 추궁을 한 끝에 뭐 극단적으로 옛날 같은 생각하면은 잠도 안 재우고 좀 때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10시간 만에 아유, 제가 했습니다. 자백할게요 라고 하면 그때부터 조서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조서를 작성하면 조서에는 피의자는 뭐 피해자를 칼로 찔렀는가요? 그러면 네, 그렇게 찔렀습니다라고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어요. 기재가 되어 있어서 조서만 봐서는 거기에서 답변을 강요한 상황 그런 게 전혀 안 나타나겠죠. 전혀 안 나타나니까 이러한 조서만 가지고 수사 절차의 그 합법성을 보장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렇다면 그럴 경우에 이제 자백을 하고 나면 조서 내용 자체는 간단하죠. 뭐 자백을 했다. 이게 간단하니까 조서 내용만 보면 한 30분이면 조사가 끝날 상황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조사받으러 경찰서에 아침 9시에 들어갔는데 나온 것은 밤 12시에 나왔다. 이렇게 되면 그 사이에 뭐 했을까 궁금해지잖아요. 그렇게 돼서 조사 들어가는 시간, 나오는 시간을 다 적어 놓으면 수사기관이 고압적인 또는 강압 수사를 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기대하에 이러한 제도를 지난 2007년도 형사소송법 개정할 때 만들었어요. 물론 또한 수사를 하다가 중단하는 경우에도 만들었죠. 이것을 기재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그 합리적인 사유가 있어서 중단하거나 합리적인 사유가 있어서 시간이 되는 것은 괜찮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러한 이상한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뭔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중단됐거나 이러면 중간에 수사가 부적합하지 않았는가 하는 의심을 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서류를 만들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7년 형사법은 수사할 때 피의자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절차들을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상 녹화에 관해서 보게 되는데, 이 영상 녹화물은 상당히 복잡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자세히 보겠는데, 이 영상 녹화를 하면 어떻게 보면은 서로 상반된 두 가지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영상 녹화라는 것은 수사하는 과정을 이렇게 비디오로 이렇게 찍는 것인데, 만약에 수사하는 과정을 비디오로 찍어 놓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 수 있냐면, 수사기관 입장에서 유리한 효과로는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볼까? 예, 얘기해 보세요.
신문 과정에서 강요나 폭력이 없이 행해졌다는 증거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많은 피의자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하여튼 피의자 중에는 정말 검사가 이렇게 또는 경찰이 잘 해줬단 말이에요. 짜장면도 사주고 다 이렇게 뭐 <laughs> 다 해주고 지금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했는데 와가지고 뭐 고문당했는데요. 여기 아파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럴 때 수사관이 내가 언제 고문했니? 봐라. 이 찍은 거 봐라. 하면서 드러낼 수가 있는 거지. 또 아까 말한 것처럼 조서에다가 진술을 쓰게 되면 진술을 해서 쓴 사람은 수사기관이 쓰는 것이니까 자기가 분명히 자백을 해놓고도 나는 그때 부인했는데 수사기관이 엉터리로 썼어요 라고 얘기를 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영상 녹화를 딱 해놓으면 피의자가 다른 소리를 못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확실하게 수사기관에서의 진술을 확보할 수 있는, 그 증거로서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돼요. 근데 그 반면 또 어떠한 수사기관에게 또 불리한 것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은 또 어떠한 게 있을까? 자네가 얘기해봐. 자네가 아무래도 영상 녹화 전문가 같아. <laughs>
수사기관에 불리하게
그러니까 그 반대로 지금은 그렇게 영상 녹화를 하면 할수록 수사기한테 유리한 국면인데 영상 녹화를 했을 때 수사기관에게 좀 수사기관이 하고 그렇게 영상 녹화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면이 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뭐가 있겠어요?
수사기관이 자신이 그러니까 주도적으로 그 진술 과정을 하면서 때로는 약간 험악한 분위기를 연출해야 되고 이럴 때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아예 원천적으로 차단해 버리니까 실제로 그 사람이 범인이라면 그 사람한테 아주 너무 유리한 결과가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험악한 분위기를 연출할 필요도 있어서 연출을 하고 싶은 모양이구나. 만약에 검사님 되면 험악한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그러나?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어쨌든 <laughs> 조사를 하다가 그래서 허용되면 안 되겠지만 조사를 하면서 좀 이렇게 약간 좀 소리도 지를 수 있고 이런 것이 만약에 다 녹화가 됐다. 녹화가 됐다 그러면 이거 그대로 다 기록이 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왜 우리 얼마 전에 경찰서 CCTV를 뒤로 돌려놓고 그런 것들이 그 경찰서 안에 무슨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녹화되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즉 어떤 강압적인 수사를 하려고 하는 의사를 갖고 있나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것을 막고 싶은 또 욕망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녹화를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면도 있어요. 이 영상 녹화는 상당히 재미있는 현상인데 외국에서는 수사기관은 영상 녹화를 안 하겠다고 해요.
그리고 입법부에서는 영상 녹화를 하라고 그래요. 그거는 뭐냐면 수사기관이 혹시 영상 녹화를 하는 과정에서 강압수사를 하고 고문을 하고 이런 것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영상 녹화가 필요하다, VTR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사기관은 그게 찍히는 게 싫으니까 그래서 거부해서 수사기관이 마지못해서 수사기관이 우리가 인권 침해할 테니까 찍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수사기관이 마지못해서 영장 영상 녹화를 하는 거 그런 제도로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외국의 트렌드, 외국의 어떤 그 현상인데 우리나라가 요 제도가 2007년도 형사소송법 개정하면서 들어왔는데 이 제도가 들어올 때는 정말 그 외국과 정반대였어요. 정반대에서 수사기관은 영상 녹화를 들여오자 그랬어요. 영상 녹화를 들여오자 그랬는데 저 입법하는 측 또 수사기관에 대해서 통제를 하려는 법원 측에서는 영상 녹화를 안 들여왔으면 하는 것이 그때 그 어떤 그 희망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외국과는 정다른 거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추론을 할 수 있겠어요? 외국의 수사기관은 찍히는 게 두렵고 우리나라 수사기관은 찍히는 게 두렵지 않죠. 그러니까 외국의 수사기관은 나쁜 수사기관으로서 고문을 하는 수사기관이고 우리나라 수사기관은 절대 고문을 하지 않는 훌륭한 수사기관인 것을 추정할 수 있죠. 내 추정이 틀려요? 그런 추정이 가능해요. 자신이 있죠, 우리 수사기관은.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수사기관은 고문도 없는 훌륭한 수사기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추론이 가능한데, 재밌는 것은 그 후에도 고문한 사건도 <laughs> 벌어지고 그랬어요. 뭐 여기에 뒷얘기는 여러 가지로 많지만 뭐 자세히 얘기할 수 없는 사정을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한 가지, 그래서 이 입법자들이 수사를 영상 녹화를 하는 것을 채택하면서 무엇을 고민했냐면 영상 녹화를 할 때 그 영상 녹화를 가지고 이렇게 수사기관이 그것을 이용하는 것, 뭐 그런 필요도 있지만 반대로 그 영상 녹화를 통해서 수사기관의 위법 수사를 통제할 필요도 있다라는 것을 감지를 하고, 그래서 영상 녹화를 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하게 됐냐면 이런 경우를 생각할 수 있어요. 영상 녹화를 하는데 극단적으로 예컨대 나쁜 뭐 외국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 범인을 잡아요. 잡아가지고 경찰서로 데리고 와서 자백을 순수히 안 하죠. 마구 때려요.
마구 때린 다음에 때릴 때는 끄죠. 때릴 때는 녹화를 안 하고 범인이 탁 때려가지고 착해졌어요, 범인이. 범인이 착해져서 범죄를 저질렀는가요? 아, 제가 저질렀습니다. 뭐 당연히 저질렀고 말고요. 이렇게 할 때부터 찍어요. 할 때부터 찍으면 그 비디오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범행을 저지른 게 확실하구나. 왜냐면 저렇게 적극적으로 자기가 했다고 그러지 않나 이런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앞에 1시간 동안 맞았기 때문에 자백을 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 제도가 어떻게 말했느냐면 영상 녹화를 할 때는 수사기관이 임의의 순간을 정해가지고 그때부터 찍지 말고 수사 전 과정을 찍어라 라고 하는 요청을 하게 돼요. 수사 전 과정을 찍어라는 요청을 하게 되고, 그래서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다 찍어라 이렇게 하게 되고, 또 한번 찍고, 그러니까 수사기관을 심대하게 못 믿는 거지. 한번 찍고 나서 나중에 바꿀까 봐 찍고 나면 봉인을 해. 봉인을 하고 뜯을 때마다 <laughs> 피의자 측이랑 같이 입회해서 찍도록, 하여튼 그렇게 봉인을 하도록 하는 절차, 고치지 못하게 그런 절차까지 해서 수사기관이 입법 수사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장치를 2중, 3중으로 만들어 놨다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뭐냐면, 그럼 수사기관이 이제 피의자 신문을 할 때 이 피의자 신문에 응해야 될 임무가 있는가? 피의자 신문에서 질문에 답을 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없어요? 질문에 답해야 될 의무는 없어요. 그죠? 전체 질문 답 안 해도 되고, 우리가 진술거부권 있고 우리가 그것까지 고지해 줬잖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수사기관에 출석할 의무가 있는가? 그리고 수사기관에서 더 집에 가고 싶은데 수사기관이 가라 그럴 때까지 못 가고 계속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체류 의무라고 그러죠. 출석 의무와 체류 의무가 있는가라는 문제를 조사 수인 의무의 문제로 논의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학설이 있어요. 하나의 학설은 피의자 조사와 피의자 수사라는 개념을 분리해서 피의자 조사는 그 근거가 우리 형사소송법 200조에 규정하고 있는 것이 피의자 조사고, 241조 이하에 나오는 피의자 신문, 조문이 이렇게 뚝 떨어져 있잖아요. 241조에 나오는 피의자 신문은 피의자 신문이다. 그래서 피의자 조사는 임의적인 임의수사지만 피의자 신문은 강제수사이기 때문에 강제수사이고, 따라서 피의자 신문의 경우에는 거기서 수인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견해가 있고요. 조사와 수인을 구별하는 구별설과 수인 의무 긍정설로 이렇게 연결되는 것이죠. 또 반대의 견해는 200조와 241조가 떨어져 있긴 하지만 241조 이하는 피의자를 조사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규정한 것일 뿐이지 조사와 신문을 별도로 나눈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학설이 있고, 그것이 이제 비구별설이죠. 이 설에 의하면 이 설에 비구별설을 취하고 그래서 피의자 신문 역시 또 임의수사이기 때문에 피의자 신문을 받을 때 그 조사 수인 의무가 없다라고 하는 쪽으로 결론을 내리는 학설도 있어요. 학설 중에는 불구속 피의자는 조사 수인 의무가 없지만 구속 피의자는 조사 수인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학설도 있고, 일본 형사소송법에는 이와 유사하게 해석할 수 있는 규정을 두고 있는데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에는 그런 규정은 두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구속 피의자의 경우에도 조사 수인 의무가 없다는 학설이 많아요. 그렇게 좀 견해가 나눠져 있고, 마지막으로 그 진실 의무에 관해서 좀 잠깐 살펴보면, 피의자 신문을 할 때 그런 피의자 신문을 받는 그 피의자는 진실만을 얘기해야 하는가에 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의자가 거짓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수사관 입장에서는 거짓말을 하면 처벌하고 싶겠죠. 근데 처벌을 하지 못해야겠죠? 판사 앞에서 피의자가 거짓말하는 거 처벌할까요? 못할까요? 이러한 복잡한 문제를 다음 시간에 우리가 참고인과 같이 얘기하도록 하는데, 원칙적으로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는 피의자는 진실을 얘기할 의무가 없다. 피의자가 꼭 수사기관에게 진실을 얘기할 의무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우리 다음에 이제 같이 참고인 조사를 하면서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